질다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베란다 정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잘라진 게 많이 보이시죠? 원래 그 리갈 제라늄을 처음에 구입했을 때 이게 이제 옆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퍼지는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공간이 좀 좁다 보니까 이 제라늄처럼 이렇게 외목대로 올라오는 수형이 훨씬 제가 아이들을 케어하기도 좋고 공간 차지하기도 <laughs> 너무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수형이 엄청 커가지고. 그래서 얘네들을 다 잘랐습니다. 예, 좀 잘 잘랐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이것도 사실 이쪽으로 지지대를 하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여기서 지지대를 하나를 하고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외목대로 가기는 조금 어려운 수형이 됐고, 외목대로 가려면 여기도 커팅을 해야 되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용기를 못 내겠습니다. 그리고 외목대로 가기에는 너무 이쪽 가지가 휘어져 있어서 그건 어렵고, 요렇게 잘 요렇게 만들어서 위쪽으로 조금 더 성장하게 하면 좀 예쁜 수형이 나오겠다 싶어서 이제 요 가지만 잘라놓고 지금 말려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리갈 제라늄들을 전부 다 이발을 다 했습니다. 아, 늦게라도 이렇게 피워주는 게 어디예요? 노비타 클래식 black and white. 하, 진짜 지금이라도 이렇게 꽃을 보니까 엄청 좋은 게 지금 많이 커팅을 했어요. 얘네들은 더 막 치렁치렁 늘어지더라고요. 애초에 저한테 이제 보내준 수형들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늘어지는 수형들을 보내주셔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예뻤지만 여튼 제가 키웠을 때는 그렇게 늘어지는 수형보다는 여기 위에서 조금 풍성하게 만들어져서 위쪽으로 이렇게 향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아니, 안 해봐서 모르니까 낫지 않을까? 여기서. 예. 그래서 이제 커팅을 많이 해놓은 상태인데 오늘은 삽목은 어렵고요. 이제 요쪽 큰 아이들은 아주 대대적인 작업을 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모델이 요 아이죠. 요것도 사실은 농부대 농장님 거기서 이제 주문을 했는데 얘도 수형이 이제 수형을 잡아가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외목대로. 예, 이 두 아이를 또 거기서 구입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왜냐면 여기가 많이 휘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휜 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외목대로 만들 생각인데, 어제 한 작업은 이 가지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 예.
처음에 여기 있었어요. 여기서 그냥 멈춰 있었거든요. 이게 이쪽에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이 두 가지를 형성하는 게 좋고 해서 일단 어제 풀어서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laughs> 이런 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 수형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키우는 거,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요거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아래가, 여기 마른 거 보이시죠? 어제 커팅한 자리예요. 그래서 요거를, 얘는 여기서 줄기가 하나 있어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커팅을 해가지고 얘도 줄기를 가운데로 옮겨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 줄기 하나, 이쪽 줄기 하나 이렇게 해서 아래에서 외목대로 키울 때는 아래에 있는 것들을 조금 커팅해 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영양분을 먹는 게 아니라 여기 위쪽에서 영양분을 먹어가지고 여기서 가지를 계속 번식을 시켜서 하는 게, 그거는 이제 다육이도 마찬가지거든요. <laughs> 다육이는 이렇게까지 오진 않지만 그래도 얼굴을 조금 예쁘게 만들려면 그런 작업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도전을 해봤습니다. 근데 아직은 얘네들이 길게 늘어진 수형에서 와가지고 지금 정착을 아직 못한 단계여서 이렇게 놔두고, 이제 올 가을에 조금 더 애들 수형을 살펴보기로 하고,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재미가 쏠쏠해서 이제 나머지 것들도 다 건드려 봤어요. 이게 <laughs> 큰일 났어. <laughs> 나머지 것들을 좀 건드려 봤어요. 근데 아직 커팅이 다 완성된 건 아니에요. 왜냐면 물을 빨아 올려야 되는데 너무 위에서만 물을 빨아 올리면 좀 힘겨울 것 같아서 일단 조금씩 남겨놨습니다. 이런 방법이 옳은지 그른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난 아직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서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렇게도 했구나. 대신에 그건 틀렸어. 그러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세요. 요건 지금 많이 흔들리는데 얘가 이름이 콴탁메이. 네, 제가 이제 콴탁메이도 두 개, 콴탁 포펜션도 두 개 샀는데 너무 줄기가 가늘어요. 이렇게 줄기가 가늘고 흔들흔들 하니까 이제 요거는 제가 빼줄 거고, 요 줄기를 요렇게 잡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미 가지가 생긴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니까 이렇게 꾸글꾸글한데, 요거는 이렇게 곱게 피면 아직 어리니까, 왜 어린애들 좀 잘 키우면 곱게 잘 자라잖아요. 그래서 요거 오늘 요런 작업 해줄 거예요. 요거 다이소에서 이렇게 지지대 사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지대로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면 올곧하게 세워지지 않을까 하고 지지대를 이렇게 준비했고, 아직 이제 커팅한 아이들은 아직 심을 생각을 못해요. 왜냐면 너무, 너무 줄기가 얇은 애들은 사실은 제가 실수를 하나 했더라고요.
이렇게 결국은 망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원리가 똑같아요. 얘가 이렇게 줄기가 가는 거는 뿌리도 약하거든요. 근데 화분이 너무 커요. 얘가 잘 자랄 거라고 생각하고 큰 화분에다 심었더니 위로만 자랐어요. 아마 얘네들도 그럴 거예요. 제가 처음에 받았을 화분보다 살짝 더 분업을 시켜가지고 활발하게 잘 자라니까 좀 큰 화분에다 심었는데 얘도 좀 불안불안했어요. 근데 얘는 잘 버텨줬는데 얘는 못 버텼어요. 그래서 나중에 왜 보니까 뿌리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썩어 있었어요. 이거를 발견을 못하고 제가 계속 여기다가 어제도 물을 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안 되지. 이거는 모든 식물의, 아이고, 안 잘라진다. 식물의 진리예요. 제가 다른 가위를 가지고 와서 커팅을 했는데 이렇게 말라 있어요. 이 말라 있는 거를 제가 이제 못 발견한 거죠. 그래서 요거 조금 말려가지고 물꽂이를 해서 살면 살고 죽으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상태를 보고 이 너무 약한 아이인데 일단 화분부터 크게 심었고, 얘도 사실 줄인 거거든요. 처음에 요런 큰 화분에 심었어요. 12cm. 그러다가 이제 제가 너무 크다 싶어가지고 최근에 다시 줄인 게 이 정도니까, 그래서 좀 후회했어요. 왜냐면 처음에 너무 작았을 때 그냥 그 상태로 좀 오랫동안 가을까지 좀 가서 뿌리를 좀 더 키운 다음에 분갈이를 해도 됐는데, 좀 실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아이들은 다행히 살았고, 요 아이는 이제 그렇게 살려보기로 하고, 이제 외목대, 재미가 좋습니다. 아주. 네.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요거 작업 한번 해볼까 하고 지금 영상을 켜봤습니다. 아직 다 마르지 않아서 요거는 안 털어줬는데, 요거는 나중에 다 지네들이 스스로 말라지면 다 떨어질 거니까 요 상태에서 한번 지지대를 해볼게요. 제가 재미가 쏠쏠하다고 그랬는데 얘도 굉장히 무성한 제라늄이었어요. 버뮤다 핑크. 근데 아래쪽에 아이들을 다 잘라보니까 이런 목대가 아주 잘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하고 나니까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요. 이렇게 통풍도 되기도 쉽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형이 잡혀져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 네, 요거 꼬맹이가 하나도 더 잘랐어요. 요것도. 네, 이것도 이렇게 보면 수형이 좀 잡아가죠. 그래서 만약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약까지 이 한 가지가 문제가 된다 그러면 조금 성장시킨 다음에 커팅을 해도 되는데 얘는 아직 어려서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키워가지고 올려도 되고, 얘를 없앴을 때 굉장히 약간 조금 너무 빈약해요, 지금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지치기 순집기 해가지고 가지를 많이 만들어서 올리면 괜찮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얘도 아주 아주 리갈게 제라늄들을 <laughs> 몽땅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 이제 요 줄기 따라서 이렇게 묶어주면 좋은데 얘가 워낙 그 힘이 없으니까 사실 이 화분도 지금 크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다시 해볼까 했는데 물 조절을 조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화분이 크니까 애들이 이렇게 웃자란 거예요. 이거는 쑥쑥쑥쑥 자란 거야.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제라늄이나 다육이나 물 반응을 한 거를 보면 얘네들이 어떻게 성장하겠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일단은 조금 더 키워서 키가 요 정도면 좋겠어요. 여기가 조금 더 올라오면, 그리고 이렇게 목대도 이 정도면 좋겠죠. 근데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요거는 제가 순집기를 안 했습니다. 좀 더 올린 다음에 키를 이 정도에서 멈추겠다 하면 지금 여기를 순집기를 하면 되죠. 그리고 밑에 거를 다 떼주면 가지가 사이사이에서 태어나는데 나는 더 키우겠어. <laughs> 이 정도. 난 더 커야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조금 낮아. 왜냐면 얘네들이 성장세가 있기 때문에 좀 커도 더 예쁠 것 같고요. 이렇게 늘씬하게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어차피 목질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크진 않겠지만 얘는 좀 더 올려야 돼서 위에를 커팅을 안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유 재밌어요 이거. <laughs> 요거는 진짜 다행이죠. 요것보다는 훨씬 더 굵은 상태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잘랐어요. 왜냐면 얘는 그냥 좀 더 좀 작게 키워도 되겠다, 좀 낮게 키워도 되겠다 싶어서 한번 요거는 그렇게 키워보자 이런 생각으로 위에를 커팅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나오겠죠? 여기저기서 순이. 그러면 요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 커팅을 안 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요거 다 제가 잘라줄 거고, 이렇게 한번 다시 얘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수형을 이렇게 잡고 시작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을 또 얘네들은 잘 쉬잖아요. 리갈기 아이들은. 그러니까 여름 나기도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가을에 예뻐질 리갈 제라늄이 기대가 됩니다. 커팅한 작은 아이들, 요거 사실 요거 커팅한 거거든요. 요 작지만 약간 흔들리는데 여기다가 해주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흔들리지 않게 일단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오늘은 외목대, 리갈게 외목대, 이런 걸 하다니 아주 대견스러운데요. <laughs> 아, 진짜 나도 웃기죠. 아, 이렇게 재밌다고 해놓고 대결하다니. <laughs> 한번 예쁘게 키워보고 싶은 욕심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오늘 또 예쁜 수형을 만들어가면서 또 예쁜 꽃을 보면서 이렇게 제라늄 키우는 게 즐겁습니다. 여러분, 또 저의 베란다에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